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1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네, 탁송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우리 고객님과 굉장히 기분 좋게 골랐고요. 이제 탁송으로 드디어 보낼 겁니다. 원래 이제 은행 쪽에 진행이시라서 중간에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우리 고객님 뭐 신용도나 그런 건 문제가 전혀 없는데 너무 좋으신 분인데 중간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네, 그래서 고생 좀 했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모든 조건에 맞춰서 네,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이 차량은요, 그랜져IG 차량이에요. 2.4 네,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고객님께서 바라시는 게 없었어요. 정말 없었어요. 뭐냐면 옵션 바라지 않고 2.4 프리미엄 될 것 같다. 그냥 내비 있었으면 좋겠다. 이 정도. <laughs> 엄청나게 소박하신 분이었는데 네, 옵션을 그래도 익스테리어 팩하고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나 driving pack에 들어가 있는 걸로, smart sense pack에 들어가 있는 걸로 네, 출고를 해드렸어요. 우리 고객님이 이 옵션에 대해서 알지도 잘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설명을 드렸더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만족을 하셨는데 예, 우리 고객님 잘 타시고 인터뷰를 같이 못 찍는 거 되게 아쉬워요. 네, 탁송 출고하시는 분들은 인터뷰를 같이 못 찍는데 네, 이게 되게 아쉬운데 아무튼 잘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잘 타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영상 한번 받아볼게요. 네, 지금 이제 차량 출고 영상. 날씨도 좋고, 네, 아주 이쁘게 차도 잘 나오네요. 고객님께서 정말 원하시던 조건에, 모든 조건에 맞췄고요. 그리고 이런 토시 하나 안 틀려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약간은 조금 놀라셨던 게, 보통은 윤곽을 잡아주면 막상 와서는 다른 소리를 하거나 약간의 기대치에 이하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고, 진짜 말한 것과 너무 똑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당연히 똑같죠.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이 기대하셨던 부분이 아닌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이런 LED 라이트라든지 아니면 밑에 LED, 네, 안개등, 아니 데이라이트 부분하고 이런 휠이나 이런 것들, 익스테리어 팩에 들어간 차량은 우리 고객님이 잘 모르셨어요. 차이를 잘 모르셔가지고 그냥 뭐 상관없다고 말씀하셨었는데, 네, 제가 이렇게 들어간 차량을 찾았습니다. 이걸로 제가 안겨드리려고 하는데 어떠세요 하니까 전 본인은 이런 옵션이 있다고는 알고만 있었지 실제로 뭐가 차이 있는지 몰라서 기대를 안 했었던 건데 너무 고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한번 볼게요. 뭐 실내외관은 당연히 네, 엄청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네, 들어가 있고요. 뒤에 컨트롤러나, 자, 이쪽도 볼게요. 옵션이 엄청나게 화려하진 않아요. 하지만 정말 실속 있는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그 다음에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사각지대 경고등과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뭐 VDC, 그 다음에 불밟기 이건 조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주행거리 3만 1000km, 네, 실주행거리고요. 17년 등록 18년형 모델이에요. 단순 교환은 트렁크 문짝 하나 있지만 네, 성능상 지장이 전혀 없는 부위고요. 네, 그것 때문에 감가됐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스티커들도 신차 스티커들이 다 여기저기 붙어 있어요. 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네, 이거는 이제 차간거리 네, 조정 버튼이에요. 이걸로 단계를 조정하는 거예요. 근거리, 중거리, 장거리. 이래서 측정하는 거라 보시면 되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핸들이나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여기도 보시면 스티커가 다 그대로 붙어 있어요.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네, 다 있고요. 그리고 키도 처음에 고객님한테 제가 탁송 보내드리기 전에 고를 때는 하나라고 했어요. 왜냐면 그쪽에서 하나라고 고지받아서 하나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받으니까 두 개더라고요. 네, 그래서 두 개 다 받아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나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전후방 센서, 네, 입니다. 차량 내용은 네, 정말 좋고요. 그리고 매뉴얼도 이렇게 네, 다 포함해서 네, 들어가 있습니다. 서류를 네. 그리고 향도 좋고 냄새도 좋고 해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살짝 뭐가 이렇게 묻었는데 이거는 고객님이 이제 패브릭 소재 세제 같은 걸로 닦으시면 돼요. 이건 제가 고객님한테 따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3M 네, 전면 썬팅까지 다 되어 있고요. 따로 하실 거나 특이사항은 없어요. 네, 성능검사 all A 나온 차고 당연히, 그리고 보증기간도 다 남아있기 때문에 네, 신경 쓰실 거 전혀 없고요. 외관이나 휠도 너무 깨끗하고 기스 하나 없어요. 정말 그림 같은 네, 차량입니다. 네, 신차 컨디션을 봐도 네, 무방하고요. 안에 실내만 사용감이 좀 있을 뿐이지 네, 실내 딱히 흠잡을 곳은 일체 없습니다. 잘 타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엔진오일하고 제가 다른 것들 다 이제 교환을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엔진오일도 다 새 걸로 다 교환이 된 상태더라고요. 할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점검 다 하체 점검 다 해서 사진 다 찍어서 다 보내드리고요. 네, 우리 고객님 엄청 기다리고 계신데 네, 저한테 너무너무 고맙다고 하셨는데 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 오래오래 잘 타시고 늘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그래서 인터뷰 영상을 못 담아 정말 아쉽지만 우리 고객님 네, 리뷰 남겨주신 리뷰에 그 글을 담아서 영상 올릴 때 네, 같이 올리겠습니다. 네, 영상을 늘 이제 시간 날 때만 찍고 마지막 출고만 찍고 이렇게 조금 다음 타임에 이제 한 시간 20분 정도 시간 남았을 때 이럴 때 영상을 찍는 거예요. 네, 근데 영상을 다 못 담아 너무 죄송하고 영상을 찍고 담고 싶으신 분들은 꼭 미리만 말씀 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찍어서 담아서 나중에 꼭 올립니다. 대신 3, 4개월 정도 있다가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영상이 제가 밀리다 보니까 출고량이 영상을 제가 이걸 못 따라가요. 출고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네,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셔도 이해해 주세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많이 고맙습니다.